근데 카메라를 약간 우로 조금만 당겨주세요. 아, 이게 또 잘릴 것 같아요, 여기가. 네, 됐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스탠바이. 하이, 큐.
아직도 번개맨의 비밀을 모르는 친구가 있냔 말이오.
번개맨의 비밀이 궁금한 친구들.
가까운 공연장에서 만나요. 번개
번개 파워!
번개
파워!
컷, 오케이. 그러면 마리오는 끝.
끝. 마리오 끝.
감독님,
저
바이러스는 주고 갑시다.
MIC.
<laughs> 예.
이따가 인사 못 드려요.
얼굴이 피곤해 보여요.
그리고 그러면 그린에서 찍을 거 먼저 쭉 찍고 그리고 블루로 갈게요.
뭐예요?
형, 홍철이 형, 아, 홍철이 형이래. 홍석이 형 맨 처음 거. <laughs> 친구들 안녕.
홍석이하고 상철이야.
친구 최고의 가족 뮤지컬 번개맨의 비밀 오리지널 원샷입니다.
오리지널 앙코르 전국 투어까지인가요?
형 좀만 더. 네, 전국 투어까지.
앙코르 전국 투어죠.
네. 조금만 더 넓게. 네, 됐습니다.
그럼 첫 번째는 쉬었다 가는 걸로 해요.
네, 딱 두 번만 갈게요. 네. 스탠바이. 하이, 큐.
친구들 안녕! 최고의 가족 뮤지컬 번개맨의 비밀 오리지널 앙코르 전국 투어!
컷.